자, 이번 영상은 쿠키런 킹덤에 이제 2주년 때 달빛술사가 나온다고 여러분들 유출된 장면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이게 달빛술사를 기준으로 왼쪽에 보면은 신규 쿠키도 있죠. 블루파이, 그 다음에 뭐 위쪽에 보이는 또 다른 신규 쿠키, 밑에도 NPC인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신규 쿠키가 있습니다. 달빛술사의 능력이 유출된 거에 의하면은 수면 효과를 부여한다, 이 말 때문에 쿠키들이 다 자고 있어요. 다 졸고 있죠? 근데 이런 효과가 과연 2주년 때 어떤 쿠키의 티어의 변화를 가져올까, 이게 중요한 핵심 사항인데, 왜 제가 그런 말을 하냐면은 현재 킹덤에는 지금 BTS 쿠키가 필수 0tier로 모든 진짜 되게 거진 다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2주년 때 이제 더 이상 뽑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2주년 때 나오는 신규 쿠키들이 지금 블루파이도 유출됐고, 자, 밀키웨이도 이렇게 뭐 유출이 됐고, 자, 달빛술사도 유출이 됐어요, 스킬이. 근데 이 스킬로 유추해봤을 때 과연 BTS 쿠키가 나락을 갈 것인가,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근데 잠시 유출된 달빛술사 스킬 내용을 잠깐 보게 되면은 이게 100% 확정돼서 나오는 공식 피셜이 아닙니다. 단순 유출된 거긴 한데, 중요한 점은 이 스킬 유출된 거를 봤을 때, 자, 달빛이 환하게 빛나며 적들에게 달빛 피해를 주고 수면을 건다가 있어요. 자, BTS 쿠키가 지금 엄청나게 유용하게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힐량 자체도 다른 힐러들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요. 높고, 특히나 이 아미가오 스킬 중에 뭐가 있냐면은 기절 면역을 10초 동안 해줍니다. 수면을 건다랑 완전 다른 개념일 거예요. 그래서 기절 면역을 통해서 수면을 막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더 이상 힐러로서의 가치가 좀 떨어질 거다, 이렇게 예측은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BTS 쿠키가 그렇다고 해서 안 쓸 거다라고는 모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BTS 쿠키 말고 더 쓸 수 있는 유력한 쿠키는 크림유니콘이 유력하게 대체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음료시인도 쓸 수가 있어요.
오늘 혼자 떠 있는 별 같아. 끝까지 평화를 노래할 거야.
좀 더 공격적으로 세팅한다면. 근데 과연 BTS 쿠키가 나라가 안 가면은 정말 엄청난 파장을 가져올 것 같아요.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나 시작을 했는데 아레나에서나 지금 엄청나게 좋은 쿠키를 뽑지를 못한다, 그런 상황이 나오면은 좀 문제가 커지지 않을까. 그리고 BTS 쿠키가 그냥 단순히 아레나에서만 좋은 것도 아니에요. 에피소드 11 같이 기절을 많이 시키는 에피소드에서는 BTS 쿠키가 정말 너무 사기적으로 좋게 쓰이고 있거든요. 얘네들 공격하는 그 형식이 아군한테 무한 스턴을 걸거나 기절을 계속 시켜가지고 되게 방해받는 요소가 많은데, BTS 쿠키를 가지고 하면은 되게 무난하게 쉽게 뚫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걱정 아닌 걱정을 하자면은 괜히 BTS 쿠키를 못 뽑는 이유로 많은 분들이, 복귀 유저분들이 아니면 신규 유저분들이 게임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달빛술사 자체가 BTS 쿠키를 나락시키는 그런 면이 있을지 없을지는 정확히 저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추후에 지금 유출된 내용의 블루파이 쿠키 같은 경우에도 스킬 내용이 보면은 BTS 쿠키를 나락으로 가게 만들 요소가 무조건 있냐? 물론 블루파이 쿠키 지금 능력을 보면은 밸런스 파괴급으로 정말 좋아 보이는데, 글쎄요, 이게 과연 나락을 시킬지는 모르겠고, 특히나 밀키웨이 유출된 이 능력을 보게 되면은 그냥 무난무난한 느낌이 크거든요. 뭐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뭐 아군의 보호막을 획득시켜주고 이런 내용이 있지만, 딱히 뭐 BTS를 엄청나게 나쁘게 만들 요소가 과연 있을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거는, 이 영상을 본 사람은 BTS 쿠키는 하나라도 일단 뽑아 놓으세요. 하나라도 가지고 있는 거와 없는 거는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신 것 중에 하나가, 승급을 높일 필요가 있냐? 공격력을 높이면 뭐가 좋냐? 승급이 올라가면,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힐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BTS 쿠키를 모두 다 모았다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만 몰빵해가지고 승급을 높여놔서 유용하게 좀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뿐만 아니라 수호성전에서도 뭐 쓰는 분은 쓰고 있거든요. 모든 조합에 힐러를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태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걱정이 된다, BTS 쿠키 때문에. 그리고 달빛술사가 여러분들 출시가 되면 상당히 사기적인 느낌으로 나올 겁니다. 근데 어차피 스페셜 뽑기에서는 일반 레전드 쿠키들은 확률이 다 똑같아요. 0.054. 그리고 고급 뽑기에서도 상세 확률 보면은 다 똑같거든요. 커터를 모아놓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솔방울맛 쿠키는 여유가 진짜 없는 분들은 삼성이고, 뭐 키워넣어도 좋게 쓰이기 때문에 여유 있는 분들은 뽑아도 되지만, 모아서 달빛에 좀 도전을 해보는 게 것 같아요. 네, 어차피 달빛 전용 뽑기도 생깁니다. 레전드 쿠키들은 레전드 뽑기 전용이 생기기 때문에. 네, 홀리베리랑 퓨어바일라는 dev가 직접 유출했죠. 이거는 사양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파우더나 안 키워놓으신 분들은 좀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양된 내용에는 이로운 효과 증가가 가장 크거든요. 이로운 효과가 증가되면은 아군의 체력 회복량이 엄청나게 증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일단 이렇게 해서 BTS 쿠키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